나는 샐러드 믹스랑 아보카도. 나도 리코타 아보카도. 아,
닭가슴살, 새우, 소고기, 연어.
고민되는구만. 네.
리코타랑 아보카도도 있어.
피곤해. 나 오늘 이거 가져왔다. 근데 씻지 않고 그대로 가져옴. 이것도 가져왔어. 초코 프로틴 볼. 이거 아침에 먹으려고. 아니, 며칠 며칠 먹으려고. 그리고 꿀 가져왔다.
아, 꿀팁.
꿀스틱.
건강을 위해.
그 효소도 가져왔지롱.
아, 나 효소 좀 빌려주세요. 깜빡하고 안 챙겼어요.
오케이.
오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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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맞춰주세요. 아, 아야야야야. 아야야. 저 어떻게?
그냥 이렇게.
나온다, 나온다.
최대한 잘 나와. 잘
치우고.
첫 번째 하트.
이렇게 들어야 돼.
조개, 토끼,
응. 기다려. 여기 보여줘야지.
토끼.
오, 진짜 구워졌네. 오, 따뜻해. 따뜻해. 귀엽네요. 8층 찍는데?
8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가자.
바닐라 밀크를.
뭐해?
바닐라 라떼 되잖아.
아니, 이건 왜 하는 거야?
여기 넣는다고.
자,
내가 깜빡했다. 오늘 며칠이야? 아직 10월 9일 안 됐지?
응. 오늘 8일. 아, 일주일 있으면
과연, 아, 자, 얘를 먹는다.
맛을 보고
음. 음.
그냥 그냥 뭔가 내가 예상해볼게.
투게더 녹은 맛?
오!
그게 바닐라거든.
어. 진짜 투게더 녹은 맛인데?
맛있다. 섞어봐요, 빨리. 손으로 먹어.
맛있는데?
그러다 써서 못 먹지 말고. 오, 딱 맞네.
다 넣었어. 오. 근데 색깔이
근데 원래 바닐라 라떼
그렇긴 하지. ASMR. 자, 한번 먹어볼게요.
잘 안 섞였나? 어때요?
맛있어. 맛있는 걸로.
엄마 땡지를 따따라 사랑은 나는 보면 꼬들먹 꼬들먹 걷다가 아침 먹고 땡지.
오. 와, 잘한다.